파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대통령 후보 비서실 특별보좌관과 국회의장 연설비서관을 지낸 최만영입니다. 사실 우리 파주는 그동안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분단과 남북 대결이라는 상황 때문에 남들이 알지 못하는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파주의 현실을 잘 알고 파주에 꼭 맞는 맞춤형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파주시장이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 파주가 일산이나 서울을 따라가는 도시가 아니라 전국을 선도하고 전국의 모든 지방자치단체들이 따라 배우는 그런 앞서가는 선진도시로 탈바꿈시키는 그런 파주시장이 되겠습니다. 파주시장 선수교체, 유능한 경제시장이 되겠습니다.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